네, 안녕하세요. LPG의 모든 것 오렌지테레비 LPG 리뷰의 김한용입니다. 오늘 만나보는 자동차는 현대차 그랜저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다 보니까 사실은 리뷰가 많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저희가 검색해 보니까 그랜저 LPG 리뷰 그다지 많지 않더라고요. 이때다. <laughs> 네, 그래서 그랜저 LPG 리뷰를 해보게 됐습니다. 가장 많이 팔리는 차인 만큼 이 시승기도 정말 중요할 텐데요. 어떤 차인지 함께 살펴보시죠. 그릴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모티콘 같이 생겼다는 얘기 처음부터 많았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지금까지도 적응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적응되시나요? 사실 이게 사람의 눈이라고 생각하면 아주 이상한데 의인화하지 않고 그냥 기계장치라고 보면 나름대로 괜찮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둘 다 엄청나게 많습니다. 한국 타이어 벤투스 S1 노블 2 플러스를 끼고 있네요. 사계절 타이어죠. 저거 소나타하고 똑같은 건데 이번 그랜저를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겁니다. 약간 소나타스러워. 여러 부분에서 소나타가 보여요. 그런데 한 가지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소나타는 신세대 3세대 플랫폼이고요. 이 차는 2세대 플랫폼입니다. 그러니까 소나타보다 한 세대 낮은 거죠. 페이스리프트예요. 풀 체인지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소나타랑 그랜저를 비교할 때 안전성만 놓고 생각한다면 저라면 소나타가 더 맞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앞모양보다 뒷모양이 훨씬 더 마음에 든다는 분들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뒷모양은 뭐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약간 기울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도 처음엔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평가는 굉장히 좋으니까 나쁘진 않은 것 같은 디자인입니다. 중요한 건 실내니까 일단 실내로 들어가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 다른 것 하기 전에 제일 먼저 가야 될 곳은 과천 충전소입니다. 렌터카가 그렇잖아요. 절반 남았어요 하고서 렌터카를 주잖아요. 절반 이하가 되면 돈을 내니까, 그렇다고 해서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억울하잖아. 그러니까 절반보다 조금 못 미치게, 뭐라고 말하기 조금 애매하게 넣습니다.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모자라게 넣다 보니까 이렇게 바닥에 딱 붙어 있어요. 지금 이거 가지고 몇 킬로나 갈 수 있을까 굉장히 궁금하지 않아요? 충전소가 무려 2,000개가 넘죠. 꽤 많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쨌든 몇 킬로나 가는지는 진짜 중요하죠.
왼쪽 세 번째.
중간에 가스를 다 썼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어느 정도 알아야 되는데 이상하게도 현대차는 이게 몇 킬로 가는지를 전혀 표기를 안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몇 킬로 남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불이 들어오기 직전인 것 같은데 살짝 걱정스럽습니다. 그래픽화 됐을 때는 이런 경고가 조금 더 구체적이어야 될 것 같아요.
그 가솔린 차는 비상주유가 되잖아요. 그럼 가스는 어떻게 되나요?
가스차는 CU나 이런 데 편의점 가서 부탄가스를 사다가 꽂으면 됩니다. 그 부탄가스 어댑터를 여기다 꽂아서 슉 주입하면 그 부탄가스로 좀 갈 수 있어요. 좀 웃기죠?
지금 주행해보고 있는데요. 어휴, 야, 왜 이렇게 갑자기 길이 막히는 거야? 길이 이렇게 막힐 때는 지금 후측방 경보가 떴는데요. 후측방 경보, 그러니까 내가 그쪽으로 가려고 할 때 거기에 사각지대에 차가 있는 것 같아 라면서 경보를 하는 거죠. 실제로 그렇게 되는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사각지대에 차가 있지 않아요. 사각지대가 아니고 그냥 저 뒤에 하나, 내 옆에 하나, 이렇게 두 개 있었어요. 물론 뭐 자동차 제조사 입장에서는 아, 우린 경보했다, 문제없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데 아무 때나 켜지면 없으니만 못하죠. 왜냐면 아니 이거 원래 맨날 켜지는 거야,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도 돼, 이런 식으로 인식되니까 이거 불필요하게 경보하는 건 정말 안 하느니만 못한 그런 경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거슬리네요. 이 경보 시스템은 진짜 잘 만들어야 되는데. 자, 부탄이 지금 894원, 894원이라고 하니까요.
약 300m 앞 50km 신호 위반 속 구간입니다.
한번 가서 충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너무 바닥이에요. 가득 넣으면 얼마 나오는지 차이를 보죠. 가득 넣어 주십시오. 아, 어떻게 하는 거지? 아, 51리터 들어갔고요. 얼마냐면 46,350원. 왜 이렇게 저렴하지? 오렌지테레비 찍고 있어서 좀 깎아주나요? 사실 딱 이거다 하는 원인을 모르겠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가솔린하고 LPG하고 이젠 별 차이가 없습니다. 엔진 출력도 비슷하고 토크도 비슷하거든요. 그런데 LPG를 타보면 이상하게 잘 나가. 초반에 훅 튀어나가는 느낌을 만들어냈어요. 약간 LPG는 중후하게 가속되는 느낌보다는 튀어나가게 가속하도록 이렇게 세팅을 좀 다르게 합니다. 왜 그럴까요? 영업용으로도 사용되니까 영업용 모시는 분들이 좀 발랄하게 튀어나가는 걸 좋아해서. 지금 자동 변속기는 6단 자동 변속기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6단인데도 기본적으로 굉장히 부드럽고, 그런데 가솔린 그랜저는 8단 변속기가 들어있는데 LPG 그랜저는 왜 아직도 6단 변속기를 넣어주는지 모르겠어요. LPG라고 지금 무시합니까? 아닌가? LPG는 아무래도 승차감이나 연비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LPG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신뢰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6단 자동 변속기, 물론 좀 더 저렴해서 이용한 것도 있겠지만 오랫동안 검증됐던 변속기, 그러다 보니까 택시라든지 이런 데도 두루두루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변속기라는 생각도 듭니다. 휠 스핀이 나면서 출발을 하고 있어요. 힘이 아주 강력합니다.
그랜저 지난 세대에 보면 인테리어가 조금 암울했죠. 섭섭함의 극치. <laughs> 정말 아쉬웠어요. 근데 이제는 훌륭한데요. 일단 기존 것하고는 비교될 바가 아닙니다. 엄청나게 더 좋아졌어요. 지금 디스플레이라든지 이런 것들 크기 굉장히 크고 약간 돈을 더 썼다라는 걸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이쪽 아래쪽에도 보면 디스플레이 역할을 하는 그런 공조장치가 있어요. 멋지죠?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그거는 그거고, 실제로 이것 때문에 차가 되게 고급으로 보이냐? 라고 하면 그렇진 않아요. 디스플레이를 넣었다면 그 안에 뭐가 표시되는지가 디스플레이를 넣은 사실보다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 안의 내용을 좀 더 고급스럽게 잘 디자인했어야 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이 버튼식 기어 시프터를 사용한 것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얘기들을 하십니다. 버튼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공간이 조금 더 생겼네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별로 생긴 게 없습니다. 기어 시프터가 있을 때도 이 정도 공간을 차지했고, 버튼식이 됐을 때도 공간을 비슷하게 차지하고 있어요. 뭐지? <laughs> 이럴 거면 뭐하러 버튼으로 했지? 공간이 조금 더 필요하잖아요. 어쨌든 이 차는 패밀리 세단이라고 하면 공간이 필요한데 여기 공간이 하나 있죠. 그런데 이 공간은 핸드폰 무선 충전기 전용 공간입니다. 다른 걸 넣으면 반드시 문제가 생겨. 저희 키를 한번 넣어볼까요? 그러면 이걸 꺼낼 때, 아니 이거 꺼낼 때 어렵다고 말씀드렸더니 억지로 까는 거 아니냐, 억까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한번 꺼내봐 너.
아, 이거 잡히는데
잡히는데 안 빠진다니까.
손에는 만져지는데 잡히지가 않아요. 그립이 없어요. 그립이.
그러니까 이걸 꺼내기 어렵게 만드는 건 좀 이해가 안 되고, 일단 이 차에 2명 정도가 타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굳이 무선 충전을 하나밖에 안 되도록 해놓는다. 공간이 일단 이거밖에 없다, 이것도 말이 안 되고, 그리고 여기에 폰을 2개를 넣을 수가 없다, 이것도 조금 아쉽습니다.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수납 공간이 너무 없어요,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니까 아니에요, 우리 수납 공간 많습니다. 요 밑에요. 아니 이 밑에 수납 공간은 글쎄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수납 공간인가? 여기다가 뭐 짐을 놓고 꺼내는 게 가능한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놀랍죠? 가끔 가다 보면 어떻게 이렇게 비인체공학적으로 차를 만들 수가. 이렇게 막히지만 다행스러운 게 있어요. 이 차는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있다는 거죠. 어우 무서워라. 앞에 있는 게 S클래스인데 얘를 Adaptive Cruise를 작동시키고 주행을 해보는데 조금 두렵습니다. 어우, 섬뜩했어요.
유튜브 각인가요?
유튜브고 뭐고 간에 유튜브 접는 각이야.
모델 3보다 좋은 점은 도로 속도에 맞춰서 HDA가 속도를 조정해 준다는 거죠.
뭔가요?
80으로 가지고 100 구간이.
그러니까 카메라가 있을 때 카메라를 싹 피해주는 기능이 현대차에는 있고요. 테슬라엔 그런 기능이 없죠. 약간 기능을 쓰면서도 아, 이게 이래도 되는 건가 하는 느낌이 항상 들어요. 역시 코리아 브랜드는 대단하다. 일단 HDA를 사용하고 나면요, 이렇게 막히는 길이라도 뭐 그렇게까지 큰 부담으로 느껴지지가 않네요. HDA 있는 차 타다가 없는 차 타면 그게 그렇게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내가 왜 이걸 HDA 없는 차를 가지고 여기로 왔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너무 편해. 이건 무조건 있어야 돼. 안전에도 큰 도움이 돼요. 레이더가 기본적으로 장착됐기 때문에 앞차와 충돌하는 상황에서 조금 더 확실히 차를 제동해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HDA나 Adaptive Cruise가 있는 차가 없는 차보다 훨씬 더 안전합니다. 현대차가 여러 가지 분야에 투자를 했지만 그 중에서 이 HDA를 거의 모든 차에 한 번에 쫙 이렇게 도입하게 된 거, 이런 것들은 현대차가 여태 한 투자 중에서 가장 잘한 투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정숙성만큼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서울 시내를 달리면서 시속 50km 정도로 주행하면서 이 정숙성을 즐기면서 운전하는 거. 측면 유리가 이중접합 사이에 필름을 넣어서 이 흡음 필름이 소음을 어느 정도 차단해 주기 때문에 바깥 소음이 상당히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 엔진 소리는 실내로 꽤 많이 들어와요. 엔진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 뭐 이렇게까지? 자, 과속방지턱. 현대차 그랜저 하면 가장 잘 돼 있어야 되는 게 과속방지턱을 얼마나 멋지게 넘느냐 이거죠. 왜냐하면 우리나라처럼 과속방지턱이 이렇게까지 많은 데가 없으니까. 넘어보면, 자, 브레이크 안 밟고, 네, 꽤 부드럽게 넘는 걸 볼 수 있어요. 르노삼성 SM6가 굉장히 문제가 있었죠. 유럽차라서 그래요. 유럽차라서 과속방지턱을 넘을 때 서스펜션이 너무나 쉽게 펑 하고 풀려버리는 그런 아쉬움이 있었죠. 그러니까 그 나라에 맞는 튜닝을 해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랜저는 그런 면에서 한국 지형에 굉장히 유리하게 만들어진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차의 외관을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경주 PD님, 트렁크 비워주세요. 뭐 하는 거예요? 트렁크 못 연다고? <laughs> 이렇게 누르는 거잖아요. 누르는 거예요.
모카 좀 보세요. 어쨌든 뚜껑을 열어보면요, 이런 식으로 전동으로 열리고 전동으로 닫힙니다. 수납 공간을 놓고 보면요, 여기 주목할 만한 점이 있죠. 이전에는 여기 bom배가 어마어마하게 큰 bom배가 있어서 사이를 통과할 수가 없었잖아요. 그랜저 LPG는 이 밑에 이런 식으로 도넛형 bom배를 쓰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넓게 사용할 수가 있죠. 모카백을 이렇게 잔뜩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 4개 정도 4모카백 들어갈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많이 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는데 보면 높이가 낮아요. 높이가 낮아서 두 개를 쌓을 수 있는 높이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건 스키스루가 생겼다. 기존의 LPG는 스키스루가 없었거든요. 왜 이렇게 지저분해. 아, 이거 청소 좀 하지. 아무튼 엔진룸 지금 보면요, 그랜저 V6 엔진 뭐 안정적이고 굉장히 부드러운 엔진입니다. 그런데 아쉬운 건 엔진 소리가 그냥 V6 엔진이에요. 네, 물론 여러분들이 마이크로 듣는 소리하고 실제 소리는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많이 다를 수 있는데 엔진 사운드는 이런 식으로 약간 높아요. 약간 힘들어하는 엔진 사운드가 살짝 있어요. 현대차 특유의 그런 엔진 사운드라고 할 수 있죠. 뭐 세타 엔진이라든지 이런 엔진은 약간 부족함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 감마 엔진에 대해서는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일이 없었고요. 상대적으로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엔진, 그리고 신뢰할 수 있는 변속기, 이런 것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성능보다는 그 신뢰성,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여긴 그런 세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실내 인테리어 마음에 듭니다. 일단 실내가 굉장히 넓어요. 어마어마할 정도입니다. 와, 세상에. 아니, 이렇게까지 넓었어? 아니, 이게 뭐야. 대단합니다. 일단 머리 공간도 닿을래야 닿을 수가 없는 공간, 그리고 등받이도 뒤로 굉장히 많이 기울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소파에 느긋하게 앉아 있는 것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을 자아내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어떤 분에게는 굉장히 좋은 그런 옵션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일단 개방감이 굉장히 넓어서요, 뒷좌석에 앉은 사람에게는 좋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앞좌석에서는 이 파노라마 선루프의 혜택을 전혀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운전 전용으로 하고 뒷좌석에 사람이 별로 타지 않는 경우에는 굳이 panoramic 선루프를 선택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뒷좌석은 여기까지만 보고 앞좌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랜저 좋구만. 네, 소나타도 정말 훌륭한 자동차였는데 소나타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엔진이었습니다. 나는 엔진 때문에 그랜저로 갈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는데 소나타도 N라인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더 이상 꼭 그랜저로 갈 필요가 없거든요. 그 소나타 엔진과 비교해도 어떤 분들은 이 엔진을 더 선호할 만한 그런 엔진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그랜저는 딱 그 가려운 포인트를 잘 짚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LPG 통 정말 좋은 위치에 있고, 승차감 굉장히 부드러우면서도 승객들이 물렁물렁하다고 느끼지 않게 하고, 그리고 조용한 거 정말 조용하잖아요. 이렇게까지 조용하게 만드는 거, 이런 것들 정말 훌륭한 자동차 만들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주행하는 동안은 LPG랑 그렇지 않은 차를 구별하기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LPG지만 특별히 옵션에서 많이 부족하다거나 이런 것들 없이 거의 어지간한 건 가솔린 차하고 큰 차이 없는 그런 기능들, 그런 옵션들을 보여줍니다. 네, 지금까지 그랜저 LPG를 간단하게 시승해 봤는데요. 정말 다양한 것들을 느끼게 하는 자동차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자동차가 어떤 것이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만들어야 성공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네임 밸류는 얼마나 중요한 건지, 이런 것들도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 정말 우수한 상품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도 다시 한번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렌지테레비 LPG 리뷰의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렌지테레비 용스코어, 지금까지 타본 현대 그랜저 LPG 모델 제 점수는요? 이 앞모습 적응됩니까? 저는 아직도 안 되고 있어요. 하지만 그랜저를 구입하는 소비자들이 원했던 건 어쩌면 뛰어난 조형미보다는 남들과 다르게 좀 튀는 모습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대폭 페이스리프트를 하고 이렇게나 잘 팔리는 거겠죠. 전략적인 디자인, 스타일은 10점 만점에 8점. 그랜저 LPG는 기본 모델부터 V6 3.0L 엔진이죠. 230마력의 출력 아주 만족스럽고요. 6단 자동 변속기, 이건 좀 아쉽지만 사골 powertrain이 내구성만큼은 최고니까 인정! 가속력은 10점 만점에 7점. 전통적인 그랜저 취지에는 맞지 않지만 꽤 단단하게 만들어서 다루기가 좋습니다. 안락함보다는 젊은 감각을 추구해서 핸들링은 10점 만점에 6점. 카카오아이를 이용한 음성인식도 좋고 터치식으로 조작하는 부분을 삑삑 눌러보면 재밌죠. 실내외 디자인이 뭔가 관심을 불러일으킬만 하고요. 원격에서 리모컨 키로 차를 전진, 후진 해볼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실은 그저 무난한 자동차입니다. 재미요소 10점 만점에 7점. 이제는 너무 흔해져서 사실상 소나타 느낌이긴 한데요. 그래도 그랜저는 그랜저. 넘사벽의 이름을 갖고 있죠. 조수석에 타면 뭔가 특별한 차에 탄 것 같은 기분을 줍니다. 오빠차 그랜저다 이거지. 그렇지만 오빠차 BMW야. 이거에는 한참 모자란 것 같은데 있어빌리티는 10점 만점에 7점. 현대기아차의 ADAS, 그러니까 adaptive cruise, 차선 유지 기능, 그리고 과속 카메라에 맞춰서 속도까지 줄여주는 기능, 이런 건 정말 편리하죠. 헤드업 디스플레이나 계기판도 꼼꼼합니다. 편의 기능은 10점 만점에 8점.
이제는 준대형 세단이란 말이 어울리지 않죠. 뒷좌석은 다리 꼬고도 남아도는 넓이입니다. 공간은 최고인데요. 하지만 이번 그랜저 IG는 폭신한 느낌이 너무 없어요. 안락함은 10점 만점에 6점. 그랜저 가솔린에 들어간 신형 2.5리터 엔진, 문제가 좀 있다는 얘기도 있는데 LPG에는 어쩐 일인지 예전 엔진, 예전 변속기를 넣었습니다. 아마도 택시나 렌터카로 이용하려면 내구성이 무엇보다 중요해서 그런 게 아닐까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고장나지 않는 내구성과 품질. 그랜저 LPG의 품질은 10점 만점에 8점. 원래 그랜저의 뒷좌석은 폴딩이 되지 않아서 좀 불편합니다. 그래도 LPG 모델은 본배가 트렁크 아래쪽에 들어있어서 편리한 면이 있긴 하죠. 소나타에 비해 연비가 조금 나쁘지만 LPG라면 연료비가 꽤 절감되니까 그랜저라도 큰 부담은 아닐 것 같아요. 실용성은 10점 만점에 7점. 힘 넉넉하고 조용한 V6 3.0리터 엔진이 들어가는데도 2.5리터 가솔린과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가성비가 좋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3세대 플랫폼을 쓴 소나타가 2,600만원부터인데 구형 플랫폼을 쓰고도 가격이 3,300만원대부터 그러면 그렇게까지 인상적이진 않네요. 가성비는 10점 만점에 6점. 지금까지 저희가 타본 현대 그랜저 LPG 모델의 용스코어 총점은 70점입니다. 뭔가 특별한 차를 원하는 소비자라면 다른 차를 알아봐야 될 겁니다. 하지만 모범생같이 두루두루 모난데 없이 만족스러운 자동차여서 누가 평가해도 좋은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자동차, 그랜저의 인기가 얼마 동안 이어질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